서울 개화산 약사사에서 유아 어린이 청소년 연합 수계법회가 열렸습니다. 주지 범해스님으로부터 수계를 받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오계를 지키며 진정한 불제자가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서울 개화산 약사사에 모인 어린이 청소년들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아 합장한 채 스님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조계종 포교원장이자 약사사 주지 범해스님이 오계의 의미를 설하고,
아낌없이 베풀라. 아낌없이 베풀라고 하는 것은 도우려는 마음으로 항상 남을 도움으로써 위없는 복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어린이 청소년들은 삶 속에서 항상 다섯 가지 계를 지키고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해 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잘 지키겠습니다.
넷째,
이제 좀 더 바르게 살아야죠. 제가 이제 또 성인이 되니까 새로 이십 대를 지금 가르침 받은 대로 깨끗하게 좀 정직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했던 어리석은 생각들이나 잘못된 행동들을 어, 많이 줄이도록 노력하고, 음, 이제 예의 바르고, 음, 올바른 사람이 되겠습니다.
연비의식이 시작되고 뜨거운 향불에 깜짝 놀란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자 도장으로 향불을 대신합니다. 팔에는 삼보륜이 새겨지고 한 명 한 명에게 오색 꽃잎을 뿌리며 앞날을 축복합니다. 오계를 받은 어린이 청소년들은 새로운 법명도 생겼습니다.
청정한 바라밀행을 닦아 언제나 푸른 소나무처럼 여여한 마음으로 합심하고 자리이타의 보살행을 실천하라.
약사사가 마련한 유아 어린이 청소년 연합수계법회 계사로 나선 범해 스님은 수계증을 나눠주고 진정한 불제자로 거듭난 어린이 청소년 사십 명을 축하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처님 제자가 되려면 오계를 받아야 한다며 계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꼭 해야 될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오계를 받았으니 오계의 그 수계증을 항상 아침마다 들여다보고 저녁마다 들여다보고 내가 오늘 할 일을 잘 했는가, 부처님 제자로서 잘 했는가, 그걸 항상 되돌아봐야 돼.
참된 부처님 제자가 되겠다는 어린이 청소년들은 부처님 가르침을 바탕으로 실천하고 올바르게 살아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